이십팔 번. 자, 알파부터 정리 한번 해, 해봅시다. 알파를 유리화시켜서 좀 간단하게 만들어 놓자. 루트 삼 플러스 일, 이 루트 삼 플러스 일. 그치? 그러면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. 이 루트 삼 플러스 일이니까 약분해서 루트 삼 플러스 일이구나. 자, 알파는 루트 삼 플러스 일. 그쵸? 그리고 이제 정리시켜 놨으면 본격적으로 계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떻게? 계산하기 위해서는 우리 항상 밑을 먼저 확인해 봐. 밑이 똑같으니까 얘들은 음, 바로 가, 계산할 수 있겠다. 로그 삼 똑같고 진수가 뭐지? 밑이 아, 아 밑이 아니고 저기 진수의 분모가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이고 얘는 알파 삼 마이너스 일인데 알파 삼 마이너스 일은 곱셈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이지, 그치? 약분됩니다. 그래서 로그 삼의 알파 마이너스 일인데 이제 대입시켜 줄게요. 로그 삼 알파가 뭐였어? 루트 삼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해주니까 로그 삼의 루트 삼밖에 안 되네. 그럼 루트 삼은 어떻게 되니? 로그 삼의 삼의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얘만 앞에 놓을 수 있겠네. 그치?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군요. 네.